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 지은 그대로의 흙 내려오지 못한 예수 하나님 생명 받아 경작해 주님께 양식 공급해 하나님과 연합되네. 원위치 회복한다네. 하나님과 연합되네. 인격을 회복한다네. 완전한 사람 아무것 아닌 내려오지 못한 예수 사탄이 더욱 방해할수록 구속을 더욱 알게 해. 선포하라 구속복음 원위치 회복한다네. 선포하라 구속복음 인격을 회복한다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자기 형님께서 그 1번 말씀 반석 위에 그 하나님은 동산을 지으셨잖아요. 거기에 사람을 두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은 사람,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 그 동산. 근데 이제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증히 여겨서 생명도 취하고 선악도 취하는 것을 볼 수 없는 게 하나님의 법이잖아요. 그러니까 쫓겨낸 게 아니라 하나님 그 법칙상 두 가지를 같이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쫓겨났다라고 표현이 된 거죠. 그러니까 실낙원 한 거잖아요. 실낙원. 근데 하나님은 계속해서 대책을 세워서 당신이 지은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목적을 이룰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끊임없이 아브라함을, 이삭을, 야곱을 불러서 결국 신약의 예수를 통해서 이 복락원 하는 거잖아요.
다시 동산으로 되돌이키시는 거죠. 사람을 회복시키는 거잖아요.
아멘.
이 역사가 성경의 역사잖아요. 그죠? 우리는 이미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뭐 그런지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참 우리는 어떤 은혜를 받았기에 하나님 지은 그대로의 흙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건 우리가 직감적으로 알게 되잖아요.
음,
목사님을 뵙고 난 다음에 야, 이런 사람이 계시는구나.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야, 세상에 이런 말씀이 있구나.
음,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이런 사람을 못 본 거죠.
그렇지.
문제는 그거라. 나도 그런 있는 그대로의 흙이 되고 싶다. 모르죠. 하여튼 그런 열망이 있겠죠. 근데 그런 흙을 못 봤어. 근데 우리는 봤어. 근데 이 사람이 흙이지만 씨예요. 우리한테는. 그죠?
아멘.
목사님도 하나님 앞에서는 흙이잖아요.
음,
근데 우리 앞에서는 우리는 흙이고 목사님은 씨라.
음,
우리 이 씨를 받게 됐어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알다시피 세상에 나가면 이런 흙도 없고 이런 씨도 없어요.
음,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세상을 추구하기 때문에 세상의 영광, 세상의 소유, 이것만 쏟아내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그 얘기를 안 들으려 해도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흙이니까 그 씨가 들어오니까 그게 자랄 수밖에 없죠. 뭐 용 빼는 재주 없잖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지으셨으니까. 근데 우리는 너무나 은혜롭게도 우리는 어떤 복을 받았기에 이 흙, 하나님이 지은 그대로의 흙, 그러니까 회복된 흙을 봤어요.
음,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 야곱이 베델에서 자기가 가장 가난한 때에 돌베개 해가지고 그 사다리에 천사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을 꿈으로 꾸고 거기에 기름을 붓고 내가 다시 돌아오면 성전을 짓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잖아요. 그 계시잖아요. 계시.
음,
근데 밧단 아람으로 가가지고 30년 동안 하나님을 한 번도 생각한 적이 없어요. 그 이상을. 근데 자기가 다시 돌아왔을 때 엘 베델 했을 때 결국은 이게 복락원이죠. 복락원.
음,
엘 베델 했을 때 그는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됐어요.
애굽에 내려가는 순간까지, 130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뭔가 없어지는 과정이잖아요. 그죠?
음,
우리 역시 교회에 와서 우리 안에 있는 무엇인가가 자꾸 없어져요. 없어져. 그러니까 목사님이 결국은 이거를 밝혀내신 거죠. 이 사실. 내려오지 못한 예수.
음,
계시자 사실이 내려오지 못한 예수를 발견해냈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음,
이 예수 안에서 우리가 무엇을 가진 것, 소유의 어떠함을 볼 게 없잖아요. 아무도 없으니까.
음,
하나님이 지은 그대로의 흙을 봤잖아요.
음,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그걸 계속 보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흙이면서도 씨예요, 정말.
음,
그리고 오늘 우리가 자기리 형님을 통해서 뭐를 보고 있는가? 하나님이 지은 그대로의 흙이 이렇게 회복됐다. 이걸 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세상에서는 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 모임에 오는 거예요. 세상에 없는 씨니까.
음,
우리에게 얼마나 감사한 시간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멘.
근데 우리 혼자로는 안 되잖아요. 그죠?
그렇지.
자기 형님 혼자가 됐다고 해서 세상이 다 덮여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지.
우리가 단체적인
음,
교회가 돼야 되니까 우리가 그 단체적인 교회로 수많은 사람들을 부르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부름을 받았다는 것이 참 너무 은혜고 감사고 영광이고,
음, 음, 아멘.
예, 참 오늘도 형님께서 우리를 반석, 타락된 곳에서 우리를 원위치시키는 이 구속의 복음을 당당하게 선포하시고, 아까 전에 저도 그 사탄이 더욱 방해할수록 이 구속의 복음은 더욱 알게 된다.
음,
그래서 우리가 이걸 선포해야 된다.
음,
이렇게 말씀하실 때 저 마음이 더욱 단단해지는 걸 느꼈었거든요.
음, 음,
아멘.
참 우리 이 구속 복음을 선포하게 하시는 주님을 영원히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이고, 오랜만이네요.
아멘.